안녕하세요 여러분, 흥TV 임창민 마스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썬셋 101을 기억하시나요? 8월 중순쯤 분양 시작이라고 전달해드렸는데 살짝 delay가 됐습니다. 오늘 다시 정보를 입수를 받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상가 설명은 저번에 드렸으니까 크게 바뀐 사항이 없기에 일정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9월 1일부터 호실 지정이 들어가고 호실당 청약금은 1,000만원, 분양가도 대략 나왔는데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너 호실은 5억 초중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보관을 보시고 싶은 고객님은 코로나로 인해 미리 연락 주시고 사전 예약 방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수변상가, 유일한 위락상가인 만큼 현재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음껏 상상하라. 흥TV 임창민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